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공이네. 딩거 상대할 때 로봇 지울 수 있으면 빨리 지우는 게 좋죠. 저 목감기 걸려가지고, 감기 걸려가지고. 목감기가 아니고 그냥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좀 많이 쉬었어요.
퍼스트
엄청 공격적이네. 직공 들고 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더 공격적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전 텔 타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생각 이거 카밀은 진짜 진정 top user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밀은 진짜 진정 top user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이거는 카밀 걸어와도 됐거든요. 라인이 카밀이 좋아서. 저는 무조건 텔을 태워야 되는 상황이고 카밀은 걸어와도 되는 상황인데 텔 타고 오고 또 딜교환을 또 해버리네. 아, 이게 근데 제가 킬 먹은 게 나쁜 건 아닌데 팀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솔직히 킬 안 먹어도 6렙 되면 이길 수 있거든요. 차라리 그냥 1kill, 2kill 중 1kill은 1kill이라도 먹는 것도 좋았을 것 같은데.
빨리 6렙 찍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
서진이
잡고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아서 다행이다. 이게 이블린 bottom 보여가지고 밀게요. 이게 만약 이블린이 bottom에 안 보였으면 무조건 집에 갔어야 됐는데, 저 근데 솔직히 이거 죽을 각오로 다이브 했었거든요. 근데 안 죽고 살았네요. 왜냐면 지금은 죽더라도 다이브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니까 진짜 죽을 각오로 다이브를 했는데 이순신 장군님이 틀리지 않았네. 죽고자 하니까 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필생즉상, 즉사 그거 있잖아요. 필생즉사? 필사즉생인가? 뭐야? 하여튼 그런 거 비슷한 거 있거든요. 죽으려고 하니까 사네. 잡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뭐 말하는 롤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? 아, 너무 재수 없겠지만 말하는 대로 다 잡네. 아, 상대가 심지어 상대 지금 멘탈이 장난 아니게 나갔을 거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냐면 이렇게까지 말릴 상황이 아니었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왜 다 죽냐? <laughs> 근데 야, 왜 뭐 10대 9야? 아, 근데 이 10대 9가 10대 9가 아니거든요? 제가 4kill 0death 0어시라서? 아니, 제가 4kill 0death라서 이게 10대 9가 지금 엄청나게 지고 있다는 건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, top에서 돌리자, 이거는. 그게 맞다. 좋아. 야, 이거 근데 무리하지 말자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만. 그만. 이거 타워가 닿네.
적이 학살
아, 타워 몇 대 맞는 거야, 쉣.
전장의 지배자.
아, 이게 카밀이 탈주하면 이길 수도 있겠는데? 아, 카밀이 탈주 안 할 것 같은데요? 아, 이거 저 죽으면 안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살짝 도박수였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야, 이거 진짜 잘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제가 mana가 없어서 용은 안 됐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되었습니다.
야, 근데 이거 탈주했네, 이제 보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다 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가 다 아, 4대3을 진다. 아, 시상에.
적을 처치.
4대3을 진다.
적 더블 킬.
와! 야, 4대3을 바로 끼고 지는 게 실제 상황이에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야, 4대3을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아, 인간적으로! 아, 참자. 아, 너무, 너무너무 열받지만, 먼저 울면 지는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울지 말자. 아, 쟤 붙어서 한타를 하죠. 카밀 왔다. 아, 시상에.
제압되었습니다.
카밀 왔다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근데 카밀이 온 것도 레전드다. 카밀이 와버린 것도 레전드다. 세상에. 저 없으면 이거 무조건 지는데요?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번 게임 자체가 계속 제가 있는 한타에서 게임을 굴렸었거든요. 바로 한타 해야죠 뭐 이러면. 이거 밀고 바로 한타 해야죠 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너무 좋냐 믿고 까불었다. 너 너무 좋냐 믿고 까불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, 텔 끊으면 잡으려고 했어요. 란두인이 있어가지고
더블 킬.
텔 끊으면 잡으려고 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마님, 저희가 팀이 지고 있을 때 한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둘 중 하나죠. 제가 사이드를 가서 한타를 안 하고 운영을 해야 될 때도 있고, 아니면은 그냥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붙어가지고 한타를 해야 될 때도 있고, 상황에 맞게 해야죠. 이거 분명히 온다. 이거 바론 때문에 무조건 와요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무조건 와. 무조건 와요. 조건 없어. 일로 와요. 아씨, 절로 왔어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빨리 와, 칼리야. 아니, 왜 딜러들이 안 와요? 아이씨, 이거 못 먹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뭐 하는 거야?
이거 제가 이블린한테 궁 쓴 순간 바로 그냥 바론 치고 오면은 5대4 한타 하면 됐거든요? 아, 안 오면 바로 먹는 거고? 이거 이긴 게임이 아니에요. 진 게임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어거지로. 이거 솔직히 졌어요. 막말로. 아, 띠당했다. 나이스. 나이스. 끝났다. 아, 씨. 아, <laughs> 아, 감기가 더 심해진다. 아, 감기가 더 심해진다. 아, 이거 솔직히 졌습니다. 이 게임 졌어요, 솔직히. 근데 이 게임을 유일하게 이길 수 있었던 게 렉사이가 카밀이 막 들어오는 거 그걸 잘 봐가지고 렉사이한테 명예를 주긴 하는데 이 게임 졌습니다, 솔직히. 솔직히 진 게임인데 와.